수고하셨습니다.
그냥 아무나 하면 되지 뭐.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앞에 두고. 세워놔, 세워놔. 어. 나이스. 공 보고. 아, 미안 미안. 아, 내가
나는 또 아웃사이드 걸렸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야, 야, 진짜.
아, 쳤더니 갑자기.
오! 어디서 나타난 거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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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아, good. 오!
아, 나이스.
아이고. 아이씨.
약간 엇박으로, 엇박으로. 경민이가 엇박으로 당했어.
나이스.
뭐야 이거? 엇박으로 줬어.
형이 나이스.
뭐지?
어, 형이.
하늘이 돕는 건가?
그래서 저렇게 침착하게 보자. 강주야, 쑤셔, 쑤셔.
저기 살짝 붙어줘야 돼. 이겨줘야 돼.
나 여기 있잖아.
어디 어디.
Good, good. 좋아,
까비, 까비.
나이스.
아, 쏘리 쏘리 너무 셌다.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좋다.
나오면서.
때려. 절로 가, 절로.
아! 너무 너무 힘이 줬어.
세게 안 차도 돼.
효영, 효영이가 있어. 우리가 효영이가 있다.
승현아, 승현아. 강진.
아우.
거기부터
아, 브라질식 축구라서. 형, 천천히 형, 이쪽으로.
알아, 알아. 봤어, 봤어.
한 번에 간다, 한 번에. 또 없는데? 오케이, 됐다. 오케이.
야, 이런 거 놓치면 안 돼.
까비. 형, 한 번만 시켜줘. 오케이, 좋아. 민채 빈다, 민채 빈다. 민채한테 한 번. 오케이, 됐어. 민채, 민채, 민채.
아, 까비. 쏘리, 쏘리.
야야야야야.
오케이, 효영이가 우리한테, 효영이가.
컷!
아, 저기 들어와요.
왼쪽.
아, 올라가, 올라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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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야, 수비, 수비.
너무 강력한데? 정확하게 정확하게.
와.
아, 까비.
뛴다. 아, 나이스 패스.
오. 유야, 그렇지.
아, 나이스. 강준아, 뒤. 뒤 사람 봐.
이렇게.
비켜, 이씨.
아.
사람 하나씩.
아, 여기 존나 잘해. 오, 좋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다시 아, 다시 가. 노다시, 노다시.
빨리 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야, 나 수다 이거
나이스.
형이 온다.
오케이. 어씨.
어 힘들어. 아구.
어.
사람 한 명씩 붙어줘야 돼, 때리다.
밑에 밑에 너한테 보이잖아.
어. 뿌려야 돼, 뿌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야! 헤이! 뒤!
뒤에!
돌려 돌려.
중앙!
뒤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뒤로 뒤로.
그렇지, 나이스.
아.
뒤로 와야 돼, 받으러 와야 돼.
그렇지.
헤이!
와, 씨.
가져야 가져야 돼.
가운데 있어, 가운데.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아, 하나 비어, 밑에 하나 비어.
그렇지. 와, 씨. 자, 자, 자.
나비. 아, 싱이 빨라.
와.
중앙! 오. 붙기 전에 처리해야 돼, 붙기 전에. 길게 가, 길게.
핸들.
옆에. 오! 나이스! 어이구, 아, 힘들었어요. 같이 뛰어줘야지. 즐거움을. 나이스! 그렇지!
아, 나이스.
형 올라와.
야, 바로 할래?
아.
받으러 와야지, 받으러 와야지. 받으러 가야지. 받으러 가야지.
중앙으로 들어가야지.
오, 좋아. 와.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후려. 그냥.
컷.
나이스.
짧게.
그러니까 자신 있게 후려버려 그냥. 헤이.
안 나간다. 역시.
아, 이게. 아, 까비.
아.
형 개인기예요 그냥. 개인기. 형 가요.
그렇지.
침착하게.
아, 쏘리. 아이씨. 컷. 오, 나이스. 한 번 더.
아니 저쪽. 아우 씨. 광찬아.
아.
광찬이란데.
일 대 영이야. 아, 못 골랐어? 골랐구나.
어휴. 빨리 걸려. 아, 완전 내 거였는데.
쏘리.
받아, 받아줘, 받아줘.
와, 바로 앞에. 그렇지.
아.
돌아. 컴백, 컴백.
와, 우와. 와. 뭐야, 괜찮아? 와.
야,
뭐야, 괜찮아?
야, 그걸 또 얼굴로 맞추냐? 어? 와,
얼굴로 막으라고 안 했어.
그걸 또 얼굴로 맞춰.
아, 근데 패스 좋았다, 연계. 와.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수비, 수비, 수비. 수비, 가자. 나이스.
나이스 컷.
오케이, 나이스 수비.
나이스 컷.
적당히만 붙어, 적당히만.
나이스!
아,
어, 보답해주는구나.
사실 강준이 보고 줬는데 형이 잘라먹었어요.
나 오른쪽.
바로. 그렇지.
하이!
아, 지금 봤어.
야, 씨, 어디로 가는 거야?
나이스.
뒤에, 뒤에.
뒤에도 있어. 맞아, 맞아.
오!
뛰어야지, 뛰어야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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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뛰어야지.
때려!
자신 있게 때려, 자신 있게.
뒤에.
때려. 나이스.
해결하고 내려오는 게 더.
차라리 이게 나.
야, 안 되지. 간다, 간다. 나이스 컷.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오케이.
다시. 아, 아이고. 잘못 쳤다, 잘못 쳤다. 자, 여기까지.
맞고.
맞고.
나가면 끝, 나가면 끝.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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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마지막, 마지막.
됐습니다. 가비. 수고하셨습니다.